침대 책상 끝판왕 베드트레이 사 종 비교 리뷰입니다. 온비앙, 엘엘리빙, 아임홈, 리빙큐브 제품을 직접 사용해보고 장단점을 분석했습니다. 어떤 제품이 최고의 선택일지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온비앙 다목적 접이식 베드트레이 블랙이 놀라운 할인가로 침대 위에서 편안하게 책을 읽거나 작업할 수 있어요. 칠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침대 위에서 편리하게 엘엘리빙 접이식 침대 책상이 할인 중이에요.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한 베드 테이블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핑크색 아임홈리빙 MESA 접이식 테이블 베드트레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침대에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실용적인 아이템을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침대 위에서 편리하게 laderive 대형 침대 책상이 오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높낮이 조절, 이동식 기능은 기본, 신축 백이십 센티미터에서 이백십 센티미터로 공간 활용도 최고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리빙큐브 높이조절 사이드 테이블, 침대 옆에 두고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삼만 천사백육십 원에 만나보세요. 책상으로도 활용 가능.